집에서 좀 푹 쉬다가 점심 먹으러 잠깐 나왔어요. 제가 먹으러 때 사과를 4알을 샀는데 사과 진짜 맛있고 다른 데 가서 먹어보려고 먹으러 가봅시다. 날씨는 요즘 참 날씨가 햇살이 진짜 뜨거워도 이렇게 그늘 있는 곳에 가면 너무나 시원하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조지아 날씨에 환경이랑 이런 것들이 너무 좋네.
Я не знаю, что там кто по еде, а ты хочешь уже или нет?
제가 갈 집은 여기인데 킨칼리 모양으로 가는 거예요. გამარჯობა. Can I eat? Is it okay? Not open? Not open. Okay. 구석에 앉아서 일단은 이게 낱개로 돼 있는 거를 좀 시킬 겁니다. 여기 보면 uneducated 무병 킨칼리, uneducated 2개, 치즈 2개, potato 하나 시킬 거고요. 와인도 하나 와인 하나 먹어보지. That is
Khinkali.
킨칼리 2, 치즈 킨칼리 2, potato 킨칼리 1.
Mm-hmm. One.
Yeah.
Okay, two meat, two cheese, and one potato.
Okay, and 50 milli.
Uh-huh. Which one?
That one. Just the one, please.
Uh-huh.
아, 근데 가게가 굉장히 이쁩니다. 의자도 이게 처음에 장판인 줄 알았는데 의자가 이렇게 돼 있고 나무로 원목으로 돼 있고. 말해줘봐. 아, 물어볼 걸. 와인인 줄 알고 시켰는데 위스키야, 위스키. 와, 위스키. 몰라, 소주보다 훨씬 낫다.
못 먹겠다.
Three stick cheese, one potato and two meat.
오케이, thank you. 오, 이것도 약간 사가리 잡고 이렇게 먹어야 되나? 아, 뜨거. 안에 이렇게 완자가 있구나. 한번 찍어서. 오, 되게 부드러워 보여. 비린내를 해야 되나? 감자. 감자는 괜찮을 것 같아. 감자 스무디 날씨가 너무 좋다. 모모랑은 다른 느낌이었고, 딤섬? 딤섬을 조금 더 두껍게 하고 안에 육즙이 조금 더 유럽 스타일로? 그러면 약간 여기 킨칼리랑 좀 맞는 것 같아.
Hello, sorry.
오, 아이스크림? 아, გამარჯობა. How much is the ice cream? Five. Can I get a one? 2,500.
오케이, 예. მადლობა. 근데 사실 오면 좀 비싸. 근데 한 번은 먹어보려고. 신기하게 와인 향이 나. 근데 거리는 진짜 이쁘다. 어제 저녁거리 해먹었으니까 그거 세이브한 돈으로 오늘 조금은 여러 가지 먹거리들을 좀 먹어보고 좀 다니겠습니다. 저 디저트가 어떤 거냐면 견과류를 이렇게 다 꼬치 같은 데 꽂아두고 와인에다 담갔다 빼면 견과류에 와인이 묻어나잖아. 담갔다 빼서 말리고 또 담갔다 빼서 말리고 우리가 양초 만드는 것처럼 그거를 계속 반복을 하면 저런 형태의 또 디저트가 나온다는데 저것도 나중에 길거리에 파는 거 아무거나 하나 한번 사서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경적 소리가 한 번 안 나. 그리고 보니까 경적 소리가 거의 약간 무의식 속에 안 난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안 나. 아까 찾아본 카페는 약간 서점이랑 뭐 같이 있는 느낌인데 좀 깔끔하고 시원하다 해서 거기서 좀 쉬어보도록. 깨끗해. 들어오면 안 되는 곳인 것 같은데. 사장님이 안 계시는데 기다려보자.
Hello?
가만히 줘봐. 예. 여기서 다양한 메뉴판이 있는데 여기 옛날에 미국에서 한번 French press 커피를 먹어봤는데 이거 맛있어가지고 Can I just one French press coffee? Okay.
That's it.
Yeah. 주문한 커피가 나왔어.
여기 너무 좋았던 공간이고 약간 그 도심에서 조금 벗어나서 조금 차분하게 있고 싶으면 여기 커피 너무 카페가 너무 좋아요. 버스 쓰는 거지. 언제 올진 모르겠어. 가마저가. 여기서 버스를 기다려야 되는데 너무 도로 한복판인데 버스가 올라나? 근데 방향이 또 이쪽 방향이라서 마음 같아서 저기서 기다리고 싶은데 괜히 또 기다렸다가 버스 지나가면 어떡해. 일단 좀 기다려보지 뭐. 554번이 올 때까지 무한 대기해야 될 것 같아. 아, 이게 알고 보니까 여기에 구글 지도 좋은 게 버스에 지금 현재 위치가 나와 있어. 그래서 아까 저 건너편에 있다가 다시 반대편으로 왔어. 어차피 얘가 출발해야 내가 탈 수 있으니까 여기서 뭐 유튜브나 좀 보고 있지. 반대편 554번 지나갔어. 내가 저걸 타야 되거든. 지금 보면 여기 새로 하나 생겼어. 이렇게 오는 얘를 이제 타고 가야 되겠다.
잘 안 보이겠지만 버스가 거의 다 와서 어차피 버스 환승되는 금액은 차감 안 되니까 여기 환승 제도도 참 좋은 것 같다. 이거 보면 하늘이 구름 한 점이 없네. 554번, 554번. 언제 제수번호 부르는 것 같아. 554번. 자, 들어옵니다. 554번. 저 차인 것 같은데. 저게 내 앞에 서야 되거든. 좋았어, 좋았어. 나가, 출발. 아우, 머리 박았어. 약간 도심지를 좀 벗어나니까 공장단지 느낌이 좀 그런 부지가 있네. 마들로바. 저 앞에서 못 내릴 것 같아서 지금 내렸어. 여기는 약간 거의 뭐 도심지랑은 진짜 다른 곳이지. 여기는 조지아 트빌리시에서 좀 근처에 있는 한 도시인데 여기에 커피 도매 공장이 있습니다. 커피 도매 공장을 왜 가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 조지아에서 활동하고 있는 건축가가 설계한 건축물인데 외부 공간이랑 내부 공간이랑 꽤나 좀 매력적인 것 같아서 한번 그 건축물을 보러 이제 지금 가는 길이고, 저기 시야로는 보이는데 영상에 담길지 안 담길지는 모르겠다. 그 정보에 따르면 도매 공장이지만 안에 카페처럼 사람들이 이용할 수도 있다고 돼 있어서 만약에 가서 안에도 들어가 볼 수 있으면 들어가 보고, 또 위에 옥상에도 정원처럼 되어 있는데 이거를 사람들도 이용할 수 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위에도 사람들이 지금 있고. 와, 인터넷에서 찾아본 것보다 더 선이 강한데? 엄청 강렬하다. Wow. Nice, nice. 이게 외벽 텍스처는 전부 다 콘크리트인데 콘크리트 shape을 이렇게 사각형으로 주니까 전체적인 건물 형태는 네모난 모양입니다. 네모난 모양. 그러니까 여기 안에 들어가서 이게 관람이 되는지 한번 물어보자. 아, გამარჯობა. Can I just look around inside? Is it okay? Ah, really? Okay. Sorry about that. Thank you so much. 안에도 안 되고 밖에도 안 되네. 이게 한 회사니까 그런가 보다. 아, 그래도 이쁘다. 진짜 난 지금도 너무 만족해. 외관에 한 바퀴 좀 둘러보는 거지 뭐. Wow. 이게 이 스케일이 얼마나 냐면 지금 어떻게 보면 이렇게 쫙 뻗어나가는 게 되게 뭔가 얍실해 보이기도 하고 이러잖아. 실상은 이 메인선이 거의 내 키만 해, 키. 키만한 게 이렇게 뒤로 뻗어나가는 거야. 그래, 이게 차량들이 출입도 금지돼 있고. 사실 제일 궁금한 건 윗공간이었거든. 저기 위에 보면 저렇게 잔디 형식으로 덮여 있기도 하고 그런데 회사니까 당연히 회사는 외부인 출입이 안 되지. 야, 내 건물이랑 좀 같이 찍고 싶다. 이미 이뻐. 커피 마실 수도 없고 방문도 못한다는 리뷰가 있었구만. 하지만 그래도 상관없어. 왜냐면 이거 그 사진으로 봤을 때 되게 궁금했거든. 저 건물이 2020년도에 건축 잡지 중에 이제 디자인상으로 후보에 올렸던 건물 중에 하나기도 해서 그냥 궁금해서 와봤는데 그래도 만족이야. 외관에서 이렇게 본 것만으로도. 스케일감이 생각보다 굵직굵직하네. 그렇게 막, 아, 이건 뭐지?
국가뱅크인데 수집용 동전을 구할 수 있대. 안에 들어갈 수 있나? 되게 깔끔하게 딱 떨어진다, 디자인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물어봐야겠다. So, can I just look around inside?
No.
Ah, okay, thank you. Can I just take a picture outside? Is it okay?
Yes.
Okay, thank you. Madloba. Thank you. 강아지 자고 있네. 아쉽게도 뭐 도시 외곽이랑은 좀 떨어져 있는데 그래도 뭐 괜찮네. 아, 후회는 없습니다. 너무나 만족하기 때문에. 큰 길로 이렇게 걸으면서 옆에도 한번 봐야겠다. Nice nice. 좋아 좋아. 1시간 걸려서 왔는데 뭐 왜 나 관광지보다 이런 그냥 건축물이 좀 더 좋냐. 관광지는 뭔가 뭐 역사도 알고 뭐 이것저것 알고 좋긴 한데 그래도 이런 게 조금 더 나한테는 재미가 있네. 금세 사과 하나 다 먹었고, 아, 이대로 돌아갈까 하다가 아까 오는 길에 엄청 큰 아울렛이 있었거든. 엄청 큰 아울렛이 있었는데 거기서 뭐 옷이나 좀 쇼핑하고 가지 뭐. 아주 옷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전부 다 위아래로 블랙이라서, 아, 날씨도 좋고 다 푸르푸른데 뭔가 나중에 사진 찍을 때 다 검은색 옷이면 그럴 것 같아서 뭔가 흰색 옷이나 바지나 이런 옷들을 좀 싸게 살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가봐야겠다. 왜냐면 오늘 드디어 퇴직금이 들어와. 이게 아침에 딱 눈 떴는데 이제 퇴직금 입금됐다는 딱 소리 듣고, 아, 드디어 드디어 내 원래 여행 자금이 다 마련이 되었구나 이 생각이 들었지. 여행 자금에 대한 거는 뭐 나중에 다 갔다 온 후에 전체적으로 한번 하는 걸로 하고, 인도랑 네팔에서는 매번 썼던 걸 다 기록했는데 아, 이게 너무 쉽지 않더라고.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한 번에 다 그냥 그런 거지. 일단 트빌리시는 300달러를 현금으로 바꿨어. 그 현금을 다 쓰면 300달러를 쓴 거지. 이제 거기에다가 카드로 또 얼마 썼는지 딱 그렇게 해서 그냥 국가별로 가격을 좀 매기는 걸로. 그렇게 한 5분만 더 걷다 보면 그 쇼핑몰이 나올 거라서 딱 거기서 이제 여기는 아까 거기 있던 거기 건물에서 한 10분 정도 걸으면 나오는 이스트 포인트라는 쇼핑몰인데 한국으로 치면 약간 아울렛 느낌이랑 좀 비슷합니다. 전형적인 아울렛이다, 아울렛. 뭐 맥도날드도 있고 KFC, 배스킨라빈스 다 있네. 역시 약간 국룰은 여성 의류가 확실히 많다. 뭔가 거의 지구 반대편? 반의 반대편인데 낯설지 않은 기분이야. 관광객들도 꽤 많이 오네. 오, 이뻐. 아, 어찌저찌 옷은 샀고 샀는데 가는 버스가 뭐 어디서 온지 일로 가는 것도 있고 절로 가는 것도 있어가지고 아우 힘들어. 너무 많이 걸었어요. 얼마나 걸었냐. 지금 아까 그 뭐냐 애플워치 충전기 잃어버리고 나서 한 3일 동안 충전기를 거의 안 썼거든. 얼마 안 걸었네 생각보다. 근데 시계 없어도 되겠다. 굳이 막 그렇게 불편함을 못 느끼겠다. 원래 시계 있을 때는 막 배터리 충전해야 되고 이것 때문에 좀 신경 쓰였는데 아예 없어지고 나니까 괜찮네. 여기서 버스 올 때까지 좀 죽치고 있다가 이렇게 해서 1시간 버스 타고 집 가면 오늘 저녁도 해 먹어야 되겠다. 돈 좀 썼어. 오늘 돈 많이 써가지고 거의 한 옷에 한 170, 200, 오늘 한 10만원 썼네. 어씨 많이 썼다. 많이 썼는데 오늘도 요리해 먹어야겠다. 집 가서 한 30분 쉬고 장 보고 와야겠다. 반성의 의미로 장 보고. 오늘도 버스 올 때까지 기다립시다. 에헤이, 잘못 기다리고 있었다. 길이 여러 갈래 길인데 안 그래도 일로 내려오더라고. 거의 한 20분? 10분 동안 기다렸는데 한 대도 안 오길래 뭔가 하고 있었는데 나는 요 아래에서 기다렸고 버스는 다 일로 내려오네. 몰라서 생긴 일이다. 몰라서. 일로 가다 보면 버스들이 또 오겠지. 그치, 저렇게 오지. 어? 왼쪽으로 가는데? 뭐지? 알 수가 없다. 540번. Hello. Can I do? 아하. 저기 사실 집에 가자, 집에 가자.